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오늘의 다이어트 음식은 바로 참치회덮밥. 오늘은 현미밥을 이용해 가지고 참치회덮밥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참치 요런 게 있더라고요, 마트에. 가다랑어 회덮밥용 요런 참치가 있어 가지고 요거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자, 먼저 재료부터 봅시다. 양상추, 깻잎, 오이, 치커리, 상추 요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요거 믹스 채소 요거를 준비를 했습니다. 참치는 기본이고요. 그리고 초장을 만들 고추장, 설탕 대신 올리고당, 식초, 참기름, 이거는 마지막 양념, 참기름, 그리고 활용점정, 김가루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들어 봅시다. 딱 어떤 게 가장 오래 걸릴 것인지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참치 해동하는 게 조금 번거로울 것 같고, 나머지야 다 씻으면 되니까 별거 아니고, 초장도 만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보기에는 복잡해 보이는데 요것만 조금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잘 하지 못하면은 이게 으스러지니까. 아, 그리고 소금이 필요하겠네요. 소금. 소금. 먼저 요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가다랑어 회덮밥용 냉동 상태의 가다랑, 가다랑어 회덮밥용을 준비합니다. 냉동 상태 제품 포장 봉투를 개봉한 후 이십오 도씨 소금물에 이 분 정도 담가둡니다. 제품의 물기를 제거한 후 냉장고에 한두 시간 보관해 두시면은, 아, 근데 이거 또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라네. 하지만 저는 그럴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먹겠습니다. 음, 일단은 뜯어볼게요. 어떻게 돼 있는지 처음 사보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진공 포장이 돼 있어요. 한 번에 먹기에는 조금 많아 보입니다. 냉동 상태 제품은 포장봉, 요거를 개봉해 가지고 소금물에 담가두는 거겠죠? 설마 이대로 담그는 건 아니겠죠? 이대로 담그면 소금물이 의미가 없으니까 뜯어갖고 담그는 걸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하지? 맞겠죠? 일단은 소금물, 소금물을 만들어요. 소금을 넣고 이십오 도를 맞춰야 되니까 불을 켭니다. 불은 약하게. 그래서 먼저 참치를 해동하고 잠깐 냉장고에 넣어놓는 동안 채소를 손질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십오 도, 지금 십일 도. 요거는 열면은 촥 공기가 들어가서 촥 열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네. 삼십 도다, 삼십 도. 자, 넣읍시다. 이 분. 시작. 이 분 후에 꺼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요런 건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놈의 다이어트가 뭐길래. 어쨌건 맞겠죠. 건져가지고 물기 제거하고 냉장고에 넣어놓겠습니다. 이게 그냥 붙어 있어요. 떨어지지 않고 그냥 붙어 있습니다. 끝. 일단은 시간은 끝났어요. 이거를 건지겠습니다. 그대로.
어쨌건 요대로 냉장고에 잠깐 넣어 놓을게요. 자, 이제 채소를 손질합시다. 채소를 씻어가지고 다시 물에다 담가 놨고요. 양파, 채소 준비 끝. 이제 초고추장을 먼저 만듭시다. 먼저 고추장 넉넉하게 한 스푼, 넉넉하게 요 정도 넣고, 다음 올리고당. 올리고당이 맛이 없으면 설탕을 넣을 거예요. 두 스푼만 넣읍시다. 그리고 식초, 식초도 두 스푼 넣고 일단 섞어 봅시다. 올리고당 때문에 찐득한 초장이 되겠네. 물을 한 스푼 넣겠습니다. 자, 초장 완성. 초장이 완성됐습니다. 맛을 봐야죠. 먹을만 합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면 먹을만해. 좀 단맛이 부족하긴 한데 괜찮아요. 이게 올리고당이 문제예요. 이게 올리고당이 이게 당이 조금 들어있거든요. 설탕에 비하면 훨씬 조금 들어있는데 그래가지고 더 많이 넣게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넣어도 달지가 않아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맛을 원하신다면은 설탕을 넣는 것을 추천합니다. 설탕을 아예 안 먹을 순 없잖아요. 아무리 다이어트를 한다 그래도 설탕을 완전히 끊을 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장 완성. 그리고 내 채소를 탈수하겠습니다. 밥도 슬슬 준비하고 탈수기 뚜껑 덮고 돌립시다. 이렇게 하면은 물기가 빠지고 이렇게 양쪽으로 몰려요. 채소를 섞어줘야 됩니다. 들어서 이렇게 물기 나오죠. 채소를 섞어요. 어이구, 엄청 많구나. 세 번, 세 번은 먹겠다. 와, 웬걸. 아이고. 자, 됐어요. 문제가 참치인데 참치가 안 녹았어요. 고스란히 붙어있네요. 이거 어떻게 하지? 일일이 떼어야 되나? 어차피 그 뜨거운 밥 위에 가면은 녹긴 할 텐데 이 분 만에는 잘 안 녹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어쩔 수 없다. 에휴. 자, 밥을 준비합시다. 현미밥, 현미밥으로 먹을 거고 밥그릇은 요만큼 먹을 거예요. 컵과 술잔 같죠? 밥그릇입니다. 꽉 채워가지고 꽉 채운 현미밥, 요거를 가운데다가 뒤집어서 싹 올리면은 이렇게 예쁜 비주얼이 나오죠. 여기에다가 채소를 덮어줍니다. 충분히 밥이 안 보이게.
오, 채소 많다. 채소 덮어주고 다음은 참치. 참치를 그냥 올릴게요. 좀 얼어 있는데 어차피 비비면서, 비비면서 녹으니까 아, 이거 다 먹기엔 많겠, 많겠다. 절반만 넣읍시다. 절반만. 자, 이 위에다가 참기름을 먼저 두르고, 들기름으로 할까요? 들기름으로 합시다. 들기름이 참기름보다 건강에 더 좋으니까 들기름으로 합시다. 들기름 쫙 바르고 김가루 요 위에다가 초장, 마지막 초장, 기호에 따라서 적당량. 일단 한 세 스푼 넣어볼게요. 김을 마지막에 뿌렸어야 돼. 비주얼이 엉망이 됐네. 이렇게 되면은 참치회덮밥이 완성됐습니다. 맛은 어떨지. 자, 먹어봅시다. 잘 비벼서 비빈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맛있게 맛있게 비벼졌어요. 잘 비벼졌습니다. 음, 맛있다. 이거 막 섞으니까 참치도 냄새 안 나고 좋습니다. 채소도 엄청 많이 먹을 수 있고.
양파의 아삭함과 치커리의 독특한 향. 양파는 꼭 넣으셔야 돼요. 양파를 넣지 않으면은 씹는 식감이 없습니다. 아우, 맛있네. 괜찮네. 밖에서 사 먹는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자주 먹어야겠다. 참치 대신 연어를 넣으면은 연어회덮밥, 광어를 넣으면은 광어회덮밥. 웬만하면은 하루에 세 끼를 꼬박꼬박 먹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밥이든 샐러드든 시간을 정해서 못 먹으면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그게 또 과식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매 끼니 비교적 살이 덜 찌는 걸로 충분히 먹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현미밥과 참치회를 가지고 회덮밥을 만들어서 <laughs> 순식간에 나름 천천히 먹는다고 천천히 먹, 천천히 먹었는데도 아, 이놈의 습관이 잘 고쳐지지 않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요. 든든합니다. 그리고 밥을 줄이고 채소를 많이 넣고 하면은 생각보다 밥을 그렇게 많이 먹지 않은, 아까 보셨죠? 요만큼 먹었는데도 충분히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초고추장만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 그 정도는 감안해야죠. 어떻게 인간이 소도 아니고 풀만 먹고 삽니까? 자, 오늘은 이렇게 참치회덮밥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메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은 이쪽, 관련 영상은 이쪽. 그럼 안녕!